고객님 안녕하세요. 페퍼 저축은행입니다. 최용석 고객님이시죠?
예, 예, 예.
고객님, 페퍼 저축은행 김봉선인데요.
예, 예.
저희가 가이드가 좀 변경돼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높은 금리 쓰시는 대출 현재 있으시면 고객님, 낮은 금리로 대환이 가능하신데 혹시 사용하고 계시는 대출 중에 금리가 좀 15% 넘는 고금리가 지금 현재 있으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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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혹시 고객님 지금 하시는 일이 4대 가입이 되시는 직장인이세요? 아니면 뭐 사업자님이실까요?
예, 직장인이요.
이게 왜냐면 직장인 우대금리로 나온 거라 고객님 현재 뭐 연체는 없죠?
예.
예전에 뭐 회생 회복 이력도 없으신 거예요?
예, 예, 예.
뭐 연체, 단기 연체, 장기 연체 이력도 없으시죠?
예.
고객님 그러시면 이게 좀 대환이나 추가가 지금 조건이 이게 직장인 우대금리랑 좀 금리 비교해 보실수록 안내 좀 해드릴 건데 혹시 지금 고객님 연봉이요?
예. 예. 예, 예.
얼마예요?
지금 연봉 지금 제가 그 3,500 받고 있죠.
그러면 총 갖고 있는 고객님 기대출 있잖아요.
예, 예, 예.
현재 얼마예요?
지금 갖고 있는 게 지금 600, 아, 6천이요, 6천.
혹시 고객님, 그 추가 자금이 좀 필요하세요?
예.
얼마가요?
지금 그 얼마 딱히 얼마라고는 할 수 없는데 정확하게 필요한 거는 지금 4천 지금 좀 필요하거든요.
네. 그게 뭐 대환하면서 추가로 대환 때문에 필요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아, 여기 고객님 그 현재 지금 갖고 있는 부채가 6천 정도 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그쵸. 예, 예, 예.
이 금융사 어디 어디 쓰고 계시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지금 쓰고 있는 데가 지금 갑자기 지금 생각이 안 나서 그러는데, 예,
잘 모르시. 이거는 고객님 나이스 열람하면 제가 좀 체크는 해드릴 건데, 지금 고객님 그러면 그 세금 떼고요.
예, 예.
통장에 급여가 얼마 들어오시는 거예요?
세금 떼고 급여가 지금 제가 340 들어오죠?
지금 연봉 비례 딱 거의 얼추 이 두 배가 딱 언저리여서 고객님이.
예, 예.
혹시 최근에 고객님 조회 어디 좀 해보셔서 알아보셨어요?
아니요, 안
안 알아보셨어요?
예, 예,
추가가 조금 필요하신 부분이 있어서 고객님 요거 좀 체크는 해드릴게요. 어차피 나이스 열람하는 거는 고객님, 그 고객님 신용 점수하고 무관한 거거든요.
예,
나이스 열람을 통해서 고객님 정확한 부채 사항도 좀 저희가 안내해드리고요.
예, 예, 예.
고객님은 지금 대환 목적보다는 추가 자금이 우선 먼저 필요하신 거예요?
아, 예, 그쵸.
그러면 고객님 왜 조회를 안 해보셨다고 하니까 지금 몇 가지 여쭤보고 안내 좀 해드릴 건데, 그 최영수 고객님 핸드폰은 고객님 본인 명의세요?
예, 예, 예.
고객님 통신사는 어디예요?
예, U 플러스요.
LG?
예,
알뜰폰은 아닌가요?
예.
아, 고객님 그러면 다니고 계시는 직장명은 어떻게 되세요?
직장명이요?
네.
신일금속이요.
주식회사 신일금속.
예, 예.
입사는 언제 하셨어요?
18년이요.
2018년도?
예.
혹시 하시는 업무에 고객님 따로 직책이 좀 계세요? 직책이? 뭐 과장님, 대리님, 주임님 뭐 이런 직책이 좀 있잖아요.
예, 팀장인데요.
아, 팀장님이신 거고요. 고객님 여기 신일금속이요. 본사는 혹시 어디에 있는 거예요?
아, 서울이요.
고객님이 계신 데는 어디예요? 근무지는?
예, 서울이요.
같은 곳에 있는 거예요?
예.
아, 대표님, 제가 업장을 구분할 때 대표님 성함으로 업장을 좀 구분하는데 혹시 대표님 존함 알고 계세요?
아, 대표님 저는 그 성함은 왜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 신일금속의 고객님 많이 있을 시에는 대표님 성함으로 제가 업장을 정확히 구분해요.
예.
그래서 여쭤본다고 미리 서두에 말씀드린 건데 혹시 알고 계신가 해서.
아니, 알고는 있는데 저희 대표님 전화번호 가지고 이름을 좀 알아서 뭐 하시게요.
아, 아니, 신일금속이 만약
그래서 그 대출 받는데 그 대표님 성함까지도 그거 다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네.
예?
아니요, 꼭 그렇진 않은데 예를 들어서 신일금속의 고객님 여기 한 곳만 있으면 상관없지만 여러 군데가 있을 때는 네.
아니, 어쨌든 간요.
그러면 대표님 성함은 패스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그러면 4대 가입은 되시는 정규직은 맞으신 거죠?
예.
고객님 혹시 고객님 본인 수에 지금 현재 좀 자가가 좀 있으세요?
집이요?
네. 뭐 있으시면,
예, 지금 집은 지금 그 전세인데.
아, 그러면 자가는 현재 없는 걸로 체크할 거고요.
예.
고객님 그러면 혹시 고객님 본인 수에 지금 차는 있으세요?
예.
몇 년식일까요?
18년이요.
차종은 뭐예요?
예, 아반떼요.
아니, 고객님 여기 차 이런 거 집 있으면 또 그 우대금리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여쭤보는 건데요.
아, 예.
혹시 예, 최근에 고객님 조회를 언제 해보고 안 해보셨어요?
안 해봤다 그랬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언제 해보셨냐고요.
아니, 안 해봤다고요.
좀, 아, 최근에 그럼 오랫동안 안 해보신 거예요?
예. 예.
고객 그러면 본인 확인차 생년월일 확인하고 저희 팀장님 연결해 드릴 건데 몇 년 몇 월생이실까요?
예. 예, 저기 85년 <laughs> 2월 1일이요.
네?
85년 2월 1일이요.
두에 일곱 자리는 어떻게 되세요?
예?
두에 일곱 자리요.
주민번호 다 왜요?
고객 이거 나이스 열람 때문에 여쭤보는 건데요.
예.
이거는 일회성이에요, 고객님. 요즘에 뭐 고객님 뭐 대출을 많이 받아보셔서 아시겠지만 고객님 핸드폰 번호, 성함, 여보세요?
예.
주민번호 이게 다 일치가 해야 은행에서도 고객님 본인 인증을
예.
걸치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 요즘에 인증번호 다 보내드리잖아요. 그 인증번호가 들어가야지 되는데 이 사위가 다 맞아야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라 물어보는 거거든요. 정확한 생년월일이 페퍼 저축은행이요.
지금 어디라 그랬죠? 근데? 아, 그래요?
네, 저희 예전에 뭐 저희 쪽으로 상담 이력이 있거나 아니면 쓰시다가 상환하시던 고객님들께 안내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예.
생년월일 몇 년 몇 월생이실까요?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좀 전에. 2월 1일이라고.
네?
85년 2월 1일이라고.
뒤에 일곱 자리는 어떻게 되세요?
예, 1814432요.
고객님 지금 혹시 통화는 괜찮으신 거예요?
예.
아, 고객님 조남이 태자 용자 석자님은 맞으신 거죠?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다시 전화 드릴게요.
예.
네.